안녕하세요. 여기 돌보농장 집이에요. 근데 오늘은 익모초라는 거를 에, 이제 비워서 말리고 이러려고요. 에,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근데 여름에는 이 익모초라는 게 에, 그냥 여 시골에서 노인들이 육모초 육모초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바른 말은 익모초거든요. 아, 그런데 에, 이 익모초를 여름에는 더위를 먹었다든지 아니면 뱃속이 불편하다든지 뭐 이러면은 이거를 생으로 깨끗이 씻어서 이제 뭐 절구통이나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이슬 맞춰서 먹는다 그래요. 예, 그리고 저희도 먹어봤거든요. 근데 더위 먹었을 때 이 달여서 먹거나 아니면 이거를 이제 생으로 쪄서 물을 꼭 짜서 그렇게 해서 차게 해서 이렇게 먹으면 목구멍으로 넘어갈 때 안 넘어와요. 이게, 이게 보면은 좋은 약초더라고요. 그렇게 옛날 노인들이 굉장히, 예, 옛날 사람들이 지혜롭지요. 이걸 먹을 줄 알았으니까, 이 쓴 것을. 그런데 저희도 여기 시골에 와서 이렇게 있으면서 여름에 더위 먹고 밥맛 없고 그럴 때 이걸 먹어보면요 좋더라고요. 넘어오지 않아요. 쓸 때 이제 목구멍에서 넘어갈 때가 써서 그렇지 먹고 나면은 넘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제 저희가 여기 텃밭에 요걸 심어서 길렀어요. 예, 이거를 뜯으러 이제 없을 때는 뜯으러 막 남이 들로 어디로 막 도댕해서 뜯어오니까 그게 귀찮아서 저희 텃밭에 이게 나더라고요. 몇 해 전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나요. 그래서 올해는 많이 길렀어요. 한번 보시고 이제 이 노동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밥맛이 없으신 어르신들 이거를 그렇게 해서 잡수세요. 그러면 좋더라고요. 저 몇 번 먹어봤어요. <laughs> 그래서 혹시라도 에, 이게 필요하신 분은 에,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어, 붙여드릴게요. <laughs> 여기 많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오늘은 요걸 빌 거예요. 한번 보시죠. 아, 이렇게 많아요. 예, 요거 이제, 이제 조금만 남기고 다 비워서, 어, 작두에 썰어서 말릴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많이 비웠어요. 예, 이렇게. 예, 보이시죠? 예, 요거를 이제 작두로 썰어서 이제 널을 거예요. 널어서 말릴 거예요. 더 있어서 꽃 피고 막 이러면 벌레 나요. 이게. 이게 벌레가 생겨요. 근데 지금은 이제 아주 좋은 때 제가 이제 보고서 빈 거죠. 예.
꼬다리만 이파리만 이렇게 잘라왔는데요. 예, 보이시죠? 예, 이렇게 잘라온 거. 예, 이렇게 잘라왔어요. 이렇게 잘라왔는데, 예, 그런데 요게 보면은 이렇게 요 가지 나무가요, 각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살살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각졌어요. 요게 이렇게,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제 들에 나가시면 아마 모르시는 분도 더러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는 건데, 예, 이렇게 이제 이렇게 생긴 건데, 요게 요새 꽃이 아직 안 폈어요. 예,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꽃 피려고. 음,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는 요거를, 예, 이렇게 보시고, 이제 와서 이 공기 좋은데, 예, 이렇게 덜 농사 짓는데 말고요. 밭 같은데, 논 같은데 농사 짓는데 말고, 그냥 야생으로 자라는 거, 산에서. 예, 농사 안 짓는 데 하고 먼 데 있고, 그런 거를 이렇게 채취에다가, 이렇게, 이게 익, 익모초지요, 익모초. 어, 다른 표기는 익모초고, 시골의 노인들은 이걸 육모초라고 그냥 그렇게 불러요. 저희들은. 그렇게 이제 그렇게 알아들으시고, 요거를 그렇게 하세요. 이거를 그렇게 하면은 밥맛 없으신 분들도 좋고요. 또 더위 먹은 사람도 또 좋고요. 아까도 내가 설명을 했지만 진짜 거의 이거 먹는 거 좋아요. 배탈 안 나요. 저희가 먹어봐서 알아요. 그렇게 요것을 지금부터 요걸 깨끗이 세척해서 에, 이제 이거 빵 구워서 물 만들어 놓은 것까지 영상을 찍을게요. 보이시죠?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다 따세요. 이렇게. 이렇게 다 따시고, 예, 이렇게 이파리로만 해야 되니까 이건 꺾어서 놔두시고 이렇게 따세요. 이거 이파리가 너무 연하고 좋아요. 예. 이렇게. 믹사기가, 이게 믹사기가 좋으면 믹사기에다가 요거 이파리, 요거 면 이파리 넣고 요구르트 넣고 갈아 먹어도 돼요. 여러 번 씻으세요. 여러 번 씻어요. 아, 이 시골이야 뭐 무르나겠다, 뭐, 응? 공기 좋겠다, 뭐 여러 번 안 씻어도 뭐 씻어도 뭐 관계가 없는데, 예, 이렇게 씻으세요. 요게 뭔가 보이시죠? 요거 요 식초예요, 식초. 예, 요게 식초. 예. 식초를 여기다가 몇 방울만 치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담가 놓으세요. 이렇게. 음, 이렇게 담가 놓으세요. 식초에다가 한 십 분이고 얼마고 이렇게 담가 놔요. 이렇게. 여러 번 씻어요. 여기다 이렇게 놓고 찌면 돼요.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짜면 돼요. 이렇게. 예. 자, 보이시나요? 아. 요, 요만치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세 식구가 먹으면 돼요. 이게 바짝 갖다 보여드릴게. 자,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 요만치만 가지면 세 식구가 많이 먹어도 못 써요. 이거. 이렇게 해서 먹으면 돼요. 이걸 갖다가 시원하게 냉장고에다가 뚜껑 닫아서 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 보셨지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잘 먹겠습니다.